안녕하세요, Alice입니다. 그러면 다섯 번째 영상 시작해 볼게요. Ontology 웹사이트에서 developer 카테고리를 클릭해 줍니다. 아래 내려가시면 Punica 웹사이트에 들어가실 수 있는 그 링크가 있어요. 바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tutorial 부분에 들어오시면 돼요. 다섯 번째 강의 How to use R P C RESTful WebSocket 에이피아이 tutorial을 열어줍니다. 첫 번째는 Ontology API 소개예요. 소개예요. 알피씨 에이피아이나 RESTful API, WebSocket API 모두 비슷한 형식으로 잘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것만 열어볼게요. 첫 번째 열어보시면 음, introduction부터 request parameter, response parameter, block field, header field, transaction field, RPC API 리스트들도 쭉 나와 있고요. 아래 설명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How to use RESTful 에이피아이 in SmartX인데요. Toolkit을 소개해서 디앱이나 toolkit, SDK, API 등 모두 어, 그 이미지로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보시면 되고, 저희가 지금 찍고 있는 이 영상 있죠? 이 비디오는 이 부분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고 있는 이 tutorial 강의 교재라고 해야 되나요? 이 tutorial은 이쪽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요. 아래 내려서 이제 다음은 Open SmartX입니다. SmartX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열려요. Python 프로젝트로 하나를 만들어 주시고요. 옆에 compile, deploy, run, tool, test, RESTful 여섯 개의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RESTful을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에 이제 여러 인터페이스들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는 소개하기 쉽게, 강의를 찍기 쉽게 해야 되니까 private network로 설정을 해 놓을 거예요. CyanoNet 일이칠 점 영 점 영 점 일이라고 뜹니다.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는 일단 블록의 높이를 어, 확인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Send를 눌러주시면 삼천사백오십일이라고 뜹니다. 솔로체인 삼천사백오십이죠. 네, 방금의 블록 높이를 확인한 거예요. 그 다음에는 쭉 내려보시면 육 번에서는 Ciano wallet에 address를 넣어서 자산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어요. Ciano wallet public address를 복사해서 여기에 넣어주면 돼요.
오엔지, 오엔티의 수량을 SmartX에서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 번으로 내려가 보시면, 쭉 보시면 블록 높이를 입력해서 그 블록의 information들을 가지고 오는 건데요. 만약에 블록 높이가 오백일 때 어떠한 information이 들어있는지 궁금하다 하시다면 이 높이에 오백을 넣어주시고 그대로 엔터를 눌러주시면 정보들이 바로 나옵니다. hash 값으로도 정보를 찾을 수 있어요. 블록 높이에 있는 이 hash 값을 복사해서 여기에 넣어주시면, hash 부분에 넣어주시면 방금과 같은 information들이, 결과들이 뜬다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SmartX를, SmartX에서 이 RESTful 부분에 있는 인터페이스들을 사용해 본 거였어요. 그 다음은 이, 그 파이썬 에스디케이에서의 알피씨 에이피아이인데요. 코드를 눌러서 GitHub에 있는 코드들로 각각 하나하나씩 이제 보셔도 되고, 여기 request parameter랑 response parameter도 있습니다. 아래 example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천천히 봐주시고, 이 부분은 에러 코드들에 대한 설명이에요. 에러가 났을 때 이런 식으로 뜨는데 이 에러 코드가 어떤 걸 나타내는지 이 부분에 잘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천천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네 번째 How to use 알피씨 에이피아이 in Python 에스디케이인데요. 먼저 Ontology Python 에스디케이를 다운로드 시켜줍니다. 파이썬은 삼 점 칠 이상의 버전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 꼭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Ontology 패키지를 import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 private network이기 때문에 그 알피씨 address를, address를 private network에 이, 그 port number 이공삼삼육으로 꼭 맞춰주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맞춰주셨다면 이제 알피씨 에이피아이를 불러봐야겠죠. 버전과 그 노드의 버전과 수량을 찾아주고요.
수량도 tutorial에 나와 있는 대로 여기까지 모두 어, 입력을 해주셨다면 이제 run을 시켜볼게요. 그럼 이 노드의 버전과 수량이 나오죠. 알피씨 에이피아이를 이 파이썬 에스디케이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시범을 보여드렸던 거예요. tutorial에도 코드로 잘 나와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API 사용 가이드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피드백이 있으시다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앨리스 카카오톡이나 이메일로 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제가 받은 한 피드백은 개발자분들이 궁금하신 부분들은 이런 것들이 아닌데 너무 하나하나 설명을 하는 것 같다라는 피드백이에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음, tutorial로 읽을 수 있는 부분은 짤막짤막하게만 설명하고 중요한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